안녕하세요. 윤기성 미카엘 신부입니다. CPBC 부산 가톨릭 평화방송 서포터즈인 블루프렌드 샵 2340을 소개합니다. 기도, 후원미사 참례, 청취 권유, 재능 기부, 협찬과 후원으로 블루프렌즈가 되어주세요.
부활 8일 축제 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양정성당 주임 임석수 바오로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복음 28장 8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여자들은 두려워하면서도 크게 기뻐하며 서둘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소식을 전하러 달려갔다. 그런데 갑자기 예수님께서 마주 오시면서 그 여자들에게 평안하냐 하고 말씀하셨다. 그들은 다가가 엎드려 그분의 발을 붙잡고 절하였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두려워하지 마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래아로 가라고 전하여라. 그들은 거기에서 나를 보게 될 것이다. 여자들이 돌아가는 동안에 경비병 몇 사람이 도성 안으로 가서 일어난 일을 모두 수석 사제들에게 알렸다. 수석 사제들은 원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한 끝에 군사들에게 많은 돈을 주면서 말하였다. 예수의 제자들이 밤중에 와서 우리가 잠든 사이에 시체를 훔쳐갔다 하여라. 이 소식이 총독의 귀에 들어가더라도 우리가 그를 설득하여 너희가 걱정할 필요가 없게 해주겠다. 경비병들은 돈을 받고 시킨 대로 하였다. 그리하여 이 말이 오늘날까지도 유다인들 사이에 퍼져 있다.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직도 코로나19의 아픔 속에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과 죽음과 부활의 파스카 성삼일을 지내고 드디어 예수님의 부활을 맞이했습니다. 앞으로 교회는 50일간 이 부활의 기쁨을 드러낼 것이고 특별히 이번 한 주간은 부활의 목격 증인들의 증언을 듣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복음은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 있음을 목격하고 이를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돌아가는 여자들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당시 예루살렘 사람들에게는 물론 온 세상에 지금까지 전해오고 있습니다.
아울러 복음의 후반부에는 이것을 숨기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음모를 전해주고 있고, 역시 이 이야기가 오늘날까지도 유다인들 사이에 퍼져 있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부활을 알리고자 하는 사람들, 반면에 부활을 숨기고자 하는 사람들, 이 생명의 기운, 사람을 살리는 기운, 기쁘고 힘차게 증언하려는 기운들에 반해 어두움의 기운, 사람을 죽이는 기운, 슬프고 부정적이고 반대하려는 기운이 오늘 복음에서 동시에 보여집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생명의 기운입니다. 숨길래야 숨길 수 없는, 오히려 감추려고 할수록 더욱 밝게 드러나는 승리의 소식입니다. 빈 무덤 사건, 막달라 여자 마리아에게 나타나신 사건, 엠마오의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사건, 또 다락방에 숨어있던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사건, 그 외 많은 부활의 증언들이 세상을 밝게 힘차게 바꾸어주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많은 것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두려움에 떨던 제자들이 문을 박차고 나가서 생명까지 바치면서도 복음을 전하게끔 만들었고, 죄에 빠져 살아가던 수많은 사람들이 세례를 받고 하느님의 자녀로 새로 태어남으로써 모든 죄를 용서받고 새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어둡던 과거가 밝은 미래로 바뀌었습니다. 숨기고 감추는 것이 아니라 당당하게 나아가서 부활의 삶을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이것을 가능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수난당하시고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그 신비로운 사건이 우리를 어두움에서 빛으로, 죽음에서 새로운 생명으로, 과거의 어두움에서 밝은 미래로 바꿔줍니다. 다른 사람이 바뀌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먼저 어둡고 부정적인 마음에서 밝고 긍정적인 생명의 마음으로 바꿔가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내가 다시 찾아야 하는 것이 뭔지를, 참으로 회복시켜야 하는 것이 뭔지를, 새로운 출발이 뭔지를 보여주라고 하십니다. 그리스도 신자로서 부활의 삶을 살아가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 많은 것을 잃었고 또 많은 슬픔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기쁨과 용기와 희망을 잃지 않고 열심히 이 상황을 이겨내고 있습니다. 예수님 부활의 기쁨이 우리에게 더욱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온 세상에 부활의 기쁨을 알리듯이 코로나의 아픔도 이겨내고 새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모두 힘을 내도록 합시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양정성당 주임 임석수 바오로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임석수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매일 오전 11시 미사를 봉헌하며 화해와 치유의 성지로 개발되는 오륜대 순교자 성지와 함께합니다.